배우 고경표가 열애설에 휩싸인 가운데 소속사는 확인할 수 없다는 입장을 전했다. 육 일 고경표 소속사 씨엘엔컴퍼니 관계자는 동아닷컴의 그의 열애설과 관련해 확인 불가라고 밝혔다. 앞서 뉴스일은 고경표가 비연예인과 삼 년째 교제를 이어오고 있다고 보도했다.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평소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사랑을 키워왔다. 최근에도 한 유명 가수 콘서트를 함께 관람하는 등 여느 평범한 연인처럼 데이트를 했다. 고경표는 이천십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정글피쉬 이로 데뷔했다. 그는 티비엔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서 이름을 알렸고 이후 드라마 질투의 화신 시카고 타자기 최강 배달꾼 크로스 디 피 월소금 화목토, 영화 차이나타운 칠 년의 밤 헤어질 결심 등에서 다양한 캐릭터로 연기를 펼쳤다. 고경표는 십삼 일 첫 방송되는 새 예능 프로그램 티비엔 식스센스 시티투어에 출연할 예정이다.